이건 질게임 해야겠어요. <laughs> 이번 판 진짜 질게임 해야 됩니다. 아, 이거 왜 다 보라색 랭크밖에 안 만나지? 살인마가 12랭크 되면 적어도 최소한 10랭크로 맞춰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살인마 어떻게 하라고. 역시 갓게임 아니랄까봐? 역시 이 맛에 데바데를 하지. 갓게임 데바데 너무 좋아요. 나나나. 클로댓이네요. 뛰었네요. 다시 돌린다고 이거? 그냥 자원봉사자를 하겠습니다. 아 어려워. 아 어려워라. 에이. 아버지 내게 정답을 알려줘. 죽는다. 얘 초보지? 아 얘는 초보인 것 같아. 뭐하냐 이거. 야 너가 유일하게 만만해 나한테. 가장 만만해. 넘으면 맞지. 아니 토고 상대 넘으려 한 거 자체가 일단 문제인 거임. 뭐야? 뭐하는 거야 너? 이야. 뭐죠? 따라왔는데. 마바바바. 아이고 질게임 질게임. 살인마 너무 어려워. 이러니까 살인마가 적지. 아우 살인마 진짜 연습 많이 해야 돼요. 아니 이게 무슨 프로게임도 아니고 <laughs> 내가 프로게이머도 아니고 게임을 하려고 이 게임 연습을 해. 아우 갓게임 같은 이라고. 뭐냐? 넘어가겠죠? 노란색 싫어요.
이러면 어떻게 된다? Dead Hard? 뒤로 안 보고 Dead Hard 안 쓴 거 같네요. 뭐 발전기 다 들어가겠지 뭐. 방법이 있나 이거. 아우지 되나 이게? 될 것 같기도 하고. 된다. 아, 이러면은 난 여기서 그냥 <laughs> 이러고 있을 수밖에 없는데? 포기. 야, 이거 야, 발전기 하나 더 심지어 멀리 있어 다. 그냥 이러고 있어야 되나?
12초 후.
그냥 자살하는 게 빠르지 않을까 이러면? 라라라라. 뭐하냐? 죽는데. 랄랄라. medikit이 보이는데 숨어있냐? 넌 안되지. 넌 안되지. 어우, 한 방 더 발동됐어요. 너 두 번 걸렸네. 아, 너 걸렸구나. 들어갔네요. 넌 가. 넌 안 돼. 안 돼, 임마. 한 방이야. <laughs> 안 돼, 임마. 한 방이야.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아, 여기서 이렇게 대기 가고 있었구나. 띵. 우리 친구들 아직 안 찾았나? 한 방 또 저기 있는데. 문도 열고. 이걸 안 보신다고? 안 되지. 이제 구하러 갔을 텐데. 걸고요.
와, 까비. 먹고 갈 것 같고요. 좋았고요. 플레드 저쪽으로 뛰었네요. 개구 여기 있고. 열었어요. 저기 있는 문 연 것 같은데? 아, 뭐야, 여기 일직선이었네 문이. 라라라라 다 나갔네요. 아이고. 와, 랭크 봐라. 이 새끼 사람이냐 이게.